안녕하세요. 오늘은 예, 다이어트를 시작했습니다. 다이어트를. 예. 어제서부터 다이어트를 했고, 어떻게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냐면 황성수 박사의 현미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또 어디에 한번 꽂히면 또 아주 그냥 푹 꽂히는 그런, 그런 약간 성격이라서 예전에 황성수 박사의 영상을 보고 바로 이거다 라고 해서 실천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뭐 편집도 뭐 아무것도 모를 때, 어, 옛날에도 그 황성수 박사, 아, 예, 현미 다이어트 채식을 해보다 그걸 이제 제 유튜브 완전 초창기에, 예, 올린 적이 있는데 그때 한 사, 오 킬로그램를 뺐어요. 예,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그때 어떻게 뺐냐면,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행동을 하는 그런 성격이기 때문에 한번 해봐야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그러니까는 그 현미를 물에 불려요. 여덟 시간 이상. 그러니까는 전날 밤에 불려놓고 자면 뭐 되는 거예요. 현미를 물에 불리고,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양배추. 양배추는 뭐 생으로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다른 뭐 상추나 뭐 이런 거에 비해서 양배추는 생으로 먹을 수 있는 거니까. 예, 양배추. 그 다음에 토마토. 예, 요런 것을, 예, 요런 것을 먹었단 말이죠. 어, 그것도, 어, 아침은 그냥 밥하고 반찬 이런 거 먹고, 그 당시 점심, 저녁을 그런 식으로 먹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이걸 말을 하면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냐면, 어떻게 그렇게 먹고 사냐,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했는데, 그때, 어, 현미, 불린 현미를 먹고 양배추를 먹고 토마토를 먹으면서, 어, 느꼈던 것이 뭐냐면, 야, 진짜 이 생각으로만 사는 사람하고, 생각을 하고, 아, 난 그렇게는 못하겠다, 그냥 살찌고 만다, 이렇게 사는 사람들하고, 어, 정말 행동으로 옮겨보는 사람하고는 정말 큰 차이가 있구나, 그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 그때 어땠냐면, 생각으로는 너무, 예, 인간이 먹고 살 그런 게 아니잖아요. 밥도 아니고 현미를, 어, 불린 현미를 생식으로. 그런데 먹어보면 뭘 느끼냐면, 먹을만하다, 먹을만하다라는 게 느껴져요. 예. 그리고 내가 가장 좋았던 게 뭐냐면, 뭐든지 다이어트를 하면 너무 고픈 배를 부여잡고, 어, 이렇게 하니까 살은 빠질지언정 성격이 더러워지고, 막 상-, 성격이 나폭해지고, 자기가 먹고 싶은데 못 먹으니까. 그런데 이 현미 다이어트는 속이 든든합니다. 속이. 예. 속이 든든해요. 예.
그러니까 뭐 배고픔을 참고 뭐 이런, 이럴 필요가 없어서 너무너무 좋고, 어, 맨 처음에 시작할 때는 맛은 별로 없지, 맛은. 그게 뭐가 맛이 있겠어. 근데 좀 참고 한 이, 삼 일 정도 해보면 몸이 또 거기에 익숙해진다니까요. 그리고 너무 웃겼던 게 현미 다이어트를 했을 때 어, 식곤증이 안 오더라고요. 식곤증이. 그게 너무 좋았어요. 저는 밥을 먹으면 졸립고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식곤증도 몸이 안 좋아지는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가만히 생각해보면 정말 젊었을 때, 어렸을 때는 식곤증을 잘 모르고 살았는데 나이가 들수록 식곤증이라는 게 왔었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그걸 한, 어, 그 현미 다이어트를 하니까 또 어떤 점이 있었냐면 당분이 안 땡기더라는 거죠. 당분이. 그러니까 예전 같으면 커피 믹스 타가지고 하루에도 두세 잔 마시고 뭐 이랬, 이랬는데 믹스 커피가 절대 안, 안 당기고, 어, 그냥 믹스 커피라도 그냥 그 카누 같이 그 다 섞인 거 말고 그냥 커피만, 커피 알갱이만 들어있는, 예, 그런 걸 먹고, 아무튼 단 거나 밀가루 음식이 안 땡기더라고요. 내 몸 자체가. 그래서 야, 이게 좋은 걸 먹으면 몸이 좋은 쪽으로 가는구나 진짜. 그리고 나쁜 걸 먹으면 막 나쁜 걸 먹으면은 막 당분 막 이런, 이런 게 막 땡기고 그러면 더 몸이 안 좋아지고, 예, 그러다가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한 오 킬로그램 정도를 뺐어요. 오 킬로그램 정도를 뺐는데 그 이후에 또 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살다가, 예, 또 밥 먹고 이렇게 살다가 다시 쪘어, 다시. 그래가지고 어제부터 다시, 예, 현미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백 퍼센트 현미 다이어트는 아니고 아침 그냥 마음껏 먹어, 마음껏. 점심 저녁을 그렇게 먹고, 저 같은 경우는 어, 저녁에는 또 이렇게 쉐이크 같은 거, 예, 그 제품 하나 먹고, 예, 그렇습니다. 그 현미 다이어트 하는 거, 하는 것에서 가장 좋은 점이 바로 굶지 않아도 된다는 거. 예, 굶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 너무나 좋았어요. 그리고 이, 이걸 먹고 싶은데, 고기를 먹고 싶은데 참는 거하고 고기가 안 당기는 거하고는 다르잖아요. 그렇죠. 당분이 너무너무 먹고 싶어. 캐러멜 마끼아또 커피가 너무나 먹고 싶어. 그걸 막 참는 거랑 그걸 봐도 안 당기는 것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는 봐도 안 당겨요. 예, 당분이.
그래서 어, 저, 저 제가 한 오 개월 사이에 다시 옛날 몸무게가 다시 오 킬로그램가 다시 들어왔, 돌아왔는데, 예, 칠월 말에 또 큰 행사가 있고 이래서 다시 한번 심기일전해서 살을 빼보려고, 예, 현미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그냥 생각으로는 너무 역겹고 그건 사람의 사람이 먹고 살아갈 것이 못 되고 뭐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맨 처음에는 현미 불린 거하고 토마토하고 어, 양배추가 뭐가 좋겠어. 그런데 생각하고 먹는 거하고는 다르다니까요. 그러니까 마치 두리안을 생각해 보세요. 두리, 두리안. 두리안 먹기 전에 아, 그 똥냄새 나는 거, 그거 이거 뭐가 좋다고 먹어. 정말 싫잖아요. 그런데 먹기 전하고 진짜 실천을 하고 난 다음에 맛이 달라진다니까, 맛이. 예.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한 이, 삼 일 버티기가 힘들지 한 이, 삼 일 정도 버티면 그냥 몸이 저절로 좋은 쪽으로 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황성수 박사의 그 동영상을 정말 수십 편을 봤었던 것 같아요. 예. 음, 그래서 저는 오늘부터 현미 다이어트를 합니다. 여러분도 현미 다이어트를 해보세요. 어, 한 이만 원 정도 들여서 살 빼기. 이거 너무너무 좋아. 남들 한 오십만 원, 백만 원 들여서 살 빼는데 여러분 한 이, 삼만 원 들여서 살, 살 빼기. 오로지 필요한 건 양배추 한 통 사고, 예, 현미 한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짜리 순수한 현미 사는, 사는 것. 그리고 끝! 다른 건 없다. 예. 그러면 영양분도 현미에서 많이 보충이 되고, 현미, 양배추, 토마토 얼마나 영양분이 풍부한 거예요. 그걸 먹으면 정말 고기, 우유, 달걀, 생선 이런 게 안 당긴다니까요. 그리고 피부도 좋아지고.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이상입니다. 또 안 되네.